나는 예순두 살 생일 다음 날 소셜연금부터 신청했습니다. 어차피 받을 거 빨리 받자. 남들도 다 그렇게 하더라. 그때는 그게 똑똑한 선택인 줄 알았습니다. 당시 나는 퇴직 후 몇 달째 무직 상태였고 딱히 고정 수입도 없던 때였습니다. 아이들은 다 커서 독립했고 나는 작은 아파트 하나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죠. 그나마 소셜연금 신청하면 매달 들어오겠지 라는 생각에 위안을 삼고 있었습니다. 신청은 쉽게 진행됐습니다. 사회보장국 오피스에 전화를 걸었고 직원은 이렇게 말했죠. 요즘 대부분 육십이 세에 신청하세요. 나중에 뭔 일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따라했습니다. 서류 내고 계좌 등록하고 승인 통보받고 그렇게 내 통장엔 매달 천이백오십 달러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우연히 교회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연금 전략 무료 세미나라는 포스터를 봤습니다. 큰 기대는 안 했지만 마침 할 일도 없던 터라 참석하게 됐죠. 그리고 거기서 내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육십이 세에 신청하면 평생 삼십 퍼센트 손해입니다. 칠십 세까지 미루면 최대 백이십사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순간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나는 집에 돌아와 곧장 계산기를 꺼냈습니다. 만약 내가 육십칠 세까지 기다렸다면 기준 수령액은 약 천팔백 달러, 칠십 세까지 연기했다면 이천이백삼십 달러, 지금 받는 천이백오십 달러와는 월 팔백에서 구백 불 차이, 일 년에 거의 만 불, 십 년이면 십만 불 가까운 손해. 나는 벽에 기대어 앉아 한참을 말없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나는 빨리 받는 게 이득이라 생각했습니다. 모아두면 좋지. 나이 들면 건강도 모르는 거고. 하지만 그건 진짜 정보 부족이었습니다. 전략이 아닌 감정으로 결정한 선택. 나중에 알고 보니 연금을 일찍 받으면 수령액은 적어지고 그 금액은 평생 고정입니다. 게다가 일 년이 지나면 신청을 취소하거나 바꿀 수도 없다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사회보장국에서 일하는 직원도 그걸 굳이 알려주진 않았습니다. 그들도 내 상황, 내 수명, 내 재정 상태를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때 알았습니다. 연금 신청은 그냥 나이만 채우면 되는 게 아니구나. 전략이고 계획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혹시 지금 연금 신청을 앞두고 계시다면 꼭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실수를 방지하고 수령액 수만 불 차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령 시기에 따라 평생 받을 금액이 달라집니다. 육십이 세에 신청하면 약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들고 육십칠 세에 신청하면 기준 금액의 백 퍼센트, 칠십 세까지 미루면 약 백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즉, 일찍 받을수록 평생 손해, 늦게 받을수록 평생 이득입니다. 둘째, 연기를 통해 얻는 이득은 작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기준 수령액이 천팔백 달러일 경우 육십이 세 신청 시 약 천이백육십 달러, 칠십 세 신청 시 약 이천이백삼십 달러, 월 구백칠십 불 차이 나고 십이 개월이면 일만 일천 불 이상 차이. 십 년만 계산해도 약 십일만 불 차이가 납니다. 셋째, 조기 수령이 꼭 나쁜 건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분들은 예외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거나 수명이 짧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 생활비가 시급하게 필요한 경우, 추가 소득이나 자산이 거의 없는 경우, 그렇지 않다면 단순히 나이 찼으니까 하는 결정은 피해야 합니다. 넷째, 신청 후 일 년 안에는 철회 가능하지만 그 이후엔 불가합니다. 신청 취소는 일 년에 한 번만 가능하며 이미 받은 금액을 모두 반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자 연금이 있는 경우엔 더 복잡합니다. 배우자의 연금이 본인보다 높다면 배우자 연금으로 전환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배우자 연금을 먼저 받고 자신의 연금은 칠십 세까지 미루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핵심은 자신의 연금액, 수명 예측, 재정 상황, 배우자 조건, 이 모든 걸 합리적으로 고려해서 신청 시점을 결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는 지금도 계좌에 찍히는 금액을 보며 생각합니다. 내가 그때 이것만 알고 있었더라면 매달 팔백 불씩 더 받는 삶, 그건 특권이 아니라 단지 정보의 차이였습니다. 혹시 지금 연금 신청을 앞두고 계신가요? 혹은 부모님이나 지인 중에서 비슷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분이 계신가요? 여기 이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의 평생 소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